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유행하면서 코로나 일구 확진자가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치명률은 약 일 퍼센트 정도 낮은 편이지만 면역력이 약한 노인은 치명률이 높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 중 칠십에서 칠십구 세 치명률은 오 점 일팔 퍼센트, 팔십 세 이상 치명률은 무려 십칠 점 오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왜 노인은 코로나에 더 취약할까요? 한의학에서는 노인이 되면 오장의 정기가 쇠퇴하면서 그와 관련된 각종 생리기능 저하가 초래되어 결과적으로 신기가 고갈되어 각종 증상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령층은 체중 감소, 피로감, 기력 감소, 보행속도 저하, 신체 활동량 감소 중 세 가지 이상에 해당되면 노쇠증후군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노인이 되면 노쇠증후군의 증상뿐 아니라 면역체계가 자연적으로 쇠퇴하는 과정을 밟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천성 면역기능뿐만 아니라 T세포, B세포와 같은 후천성 면역기능 또한 점차 쇠퇴합니다. 이러한 결과로 노인이 되면 체내 염증 발생에 취약해지고 외부 병원체 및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이 감소해 감염증이 잘 생기거나 암, 만성염증질환, 자가면역 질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노인의 신체 변화와 노인 면역력 저하로 인해 안전하게 백신을 접종하여 집단 면역의 수준까지 가기 전까지 노인들은 코로나 감염을 대비해야 합니다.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 아래와 같은 사항을 체크해야 합니다. 이미 앓고 있는 지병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정상적인 식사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시간 이상 걷기 운동 등으로 일정 정도 신체 활동을 유지하고 자신의 수면 상태 및 대소변 상태도 점검해야 하며 체중 감소, 식욕 저하, 기력 저하, 잦은 감기 등이 있다면 의료기관을 방문해봐야 합니다. 면역력이 약한 노인은 평소 규칙적인 식사, 수면 등에 신경을 쓰고 자신의 지병을 잘 관리하면서 꾸준한 운동을 병행하여 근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여기에 기력을 유지해주고 면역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는 한약재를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강동경희대학교병원 한방내과 박재욱 교수는 황기, 인삼, 당귀, 구기자 등의 한약재에는 다양한 알칼로이드 및 다당류 등이 포함되어 있어 저하된 면역력을 높이고 불필요하게 항진된 면역 반응을 정상화시킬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